안녕하세요. 화요일 빛함성에 오신 우리 빛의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요. 그래서인지 오늘부터 기온이 확 떨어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빛함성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공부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빛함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더욱더 분명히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활에 대한 소망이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주 설교에서 들었던 것처럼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로 인해서 부활을 확신하지 못했던 고린도 성도들에게 바울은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통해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논증을 통해서 죽은 사람의 부활이 있다는 것이 확실해졌지만 여전히 부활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이 남아 있는데요. 그 중 하나가 바로 부활을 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다시 말해 어떤 몸으로 부활을 하게 되냐는 것입니다. 어제 빛함성 본문이었던 삼십오 절부터 오늘 본문인 사십사 절까지 몸이라는 단어가 총 열 번 등장을 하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부활을 생각하면 몸에서 이렇게 영혼이 빠져나와서 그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가는 것이 부활이라고 잘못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할 때에 몸의 부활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부활할 때의 몸은 어떠한 몸인 것일까요? 내가 만약 노인이었을 때에 죽었다면 부활할 때에 죽었을 때의 몸인 노인의 몸으로 부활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젊었을 때 가장 멋지고 예뻤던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러한 몸의 외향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렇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부활의 몸의 특징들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아멘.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어제 구절에서 언급했던 씨앗이 심겨져 새로운 형태의 식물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부활 이전의 몸과 부활 이후의 몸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심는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땅에 심겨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이 땅에서의 생을 마감하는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 이전에 죽음을 맞이하는 몸과 부활 이후의 몸은 어떻게 다르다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부활 이전의 몸과 부활 이후의 몸을 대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활 이전의 몸을 썩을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부활 이후의 몸을 썩지 않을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의 단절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너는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담은 죄로 인해 썩어 흙으로 돌아가는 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도 이러한 아담의 죄가 전가받아 우리의 몸 역시 죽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몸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더 이상 아담에게 속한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에게 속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영원히 썩지 않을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이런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들은 영원히 썩지 않는 몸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 이후에 우리의 몸은 썩어 없어지지 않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 이전의 몸은 비천한 것이지만 부활 이후의 몸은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천한 것이라는 표현을 영어 성경에서는 dishonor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부활 이전의 몸은 불명예스러운 치욕적인 상태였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이렇게 죄를 짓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나타나셔서 왜 선악과를 따먹었냐 그 이유를 묻자 아담이 어떻게 대답을 했죠? 아담이 그 즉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대신 자신과 한몸 된 아내에게 책임을 전가하게 됩니다. 내가 죄를 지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여자 때문이라고 아내에게 책임을 돌리게 되는 것이죠. 만약 나의 남편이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남편의 모습은 어떻게 비추어질까요? 이처럼 죄를 지은 아담의 모습은 치욕적이고 비천한 상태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러한 몸의 습성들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육체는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죄를 향해 전력 질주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 이전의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죽기 직전까지 여전히 죄와 피 흘리며 싸워야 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부활의 몸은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상, 자녀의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광스러운 몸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부활의 몸은 죄와 씨름하지 않아도 되는 죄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경험하게 되는 몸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 이전에 현재, 현재 우리의 몸은 죄로 인해 비천해져 버린 몸이지만 부활 이후에 우리의 몸은 죄로부터 완전한 해방을 경험하는 영광스러운 몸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활 이전에 우리의 몸은 약한 것이지만 부활 이후에 우리의 몸은 강한 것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죄 아래 놓인 우리의 몸은 세상의 모든 고통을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 어제 월요병을 겪지 않았나요? 피곤하고 지친 우리의 몸, 그리고 어제 빗길에서 운전을 하다 보니 곳곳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이러한 사고를 당하게 되면 우리의 약한 몸은 다치게 되고 아프고 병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의 몸은 더 이상 병들지도 아프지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죽음 앞에 승리하는 영원히 사는 몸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자신의 대조를 정리하며 부활 이전에 우리는 자연적인 몸, 바로 썩어지고 비천하고 약한 몸으로 살아가지만 부활 이후에는 신령한 몸, 썩어 없어지지 않는 영광스러운 죽음을 이기는 강한 몸으로 새롭게 부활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활을 소망하는 우리가 부활의 때에 입게 되는 우리의 몸 또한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몸에 존재하는 연약함들로 인하여 낙심하고 슬퍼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하기 때문에 부활의 때를 소망하며 부활의 때를 입게 되는 이러한 신령한 몸을 소망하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빛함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썩어 없어질 그리고 비천하고 연약한 몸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부활의 때에 입게 되는 영원히 썩지 않은 영광스럽고 강한 몸을 사모함으로 우리 안에 부활에 대한 소망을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